두두두두두. 물론 이래 내가 삐짐 넣어주겠지. 안녕하세요. 월요일 아침입니다. 생선구이랑 미역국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고독한 미식가도 볼 거예요. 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네, 4점 4대 0. 아빠 신났네. 왜? 아이, 몇 론데, 아, 2회차네. 2회차 초네. 아빠 운다. 안녕하세요. 지금 방금 택배가 와서 택배를 뜯어보려고 합니다. 됐죠? 투쿨포스쿨에서 화장품을 좀 샀습니다. 이거는 사은품으로 마스크팩도 받았어요. 이 쉐딩 유명하죠? 제가 이거 정말 몇 안 되게 다 긁어서 쓴 템이거든요. 아니, 다 긁어서 쓴 화장품이거든요. 제가 쉐딩은 이것만 쓰고 투쿨포스쿨에서 이것만 시켜요. 방금 책상 정리하다가 이거 다 쓴 거 찾았어요. 실링이 하나 더 있네요. 브로우 펜슬도 사은품으로 받았어요. 괜찮은 것 같아요. 잘 써보겠습니다.
화장 처음 시작했을 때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요. 한국사 능력시험 문제집인데요. 사회생활하고 공부를 좀 놓다 보니까 뭔가 제 자신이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지 않는 거예요. 공부를 예전에 좀 그래도 했었는데 뭔가 영영 못하게 되는 건 아닐까 생각을 해서 그럼 이번 기회에 좀 좋아했던 그 분야 중심으로 자격증? 능력시험 같은 걸 해보자 라고 해서 좀 도전하게 됐습니다. 영어, 그러니까 토익과 영어 같은 경우는 일 병행하면서 하기에 너무 빡세가지고, 너무 일 병행하면서 하기에 너무 힘들어가지고 잠시 후순위로 밀려났고요. 내년 초에 다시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. 영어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그래도 자신 있었던 분야인 한국사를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도 머리가 쌩쌩 돌아갈 때 좋아했던 과목을 다시 되짚어보면서 다시 공부해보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사은품도 받았어요. 이거 보세요. 한반도예요. 나 땐 이런 거 없었는데 직접 다 손으로 그렸거든요. 와, 대박. 그리고 분철을 하게 될지 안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이 스티커도 있어요. 80점? 80점만 받으면 되네요. 저 EBS로 고딩 때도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도 이 책으로 공부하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저 책 조금만 더 볼게요.
이렇게 누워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지는 않았지만 제가 지금 힘이 없는 관계로 누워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괜찮은데?